대전 하나시티즌 윌리안 오피셜. 마루오카 미스루 계약 해지. 구단의 사상 첫 아시아 쿼터로 주목받았던 마루오카 미스루가 팀을 떠났다고 한다. 독일 분데스리가의 명문 도르트문트 경력이 큰 화제가 되었지만 결국 거기까지였다. 마루오카는 언어적 소통의 문제가 결별의 큰 이유였고 김포 고정운 감독은 마루오카의 피지컬적 아쉬움을 언론을 통해 여러 차례 이야기하였다. 마루오카는 6월 4일 K리그2 19라운드 경남 원정 90분을 끝으로 K리그 경력이 끝이 나게 되었다. 이로써 김포는 김천, 아산과 함께 용병 선수가 없는 팀이 되었다. 이병욱 계약 해지. 우측면 자원인 이병욱 선수가 김포와 결별했다. 강원FC를 떠나 올 시즌 김포에 합류한 이병욱은 치열한 경쟁 속에 기회를 많이 얻지 못했다. 아쉽게도 FA컵 두 경기만 소화하였다. 여담으로 팬들에게 굉장히 친절한 사람이라고 한다. 서울 이랜드, 강원, 김포를 거친 이병욱의 다음 커리어를 응원하겠다. 김지훈 오피셜. 고 김봉래 형 김지훈 6월 23일 경남이 베테랑 수비수 김지훈을 영입했다. 작년 K3리그 대전 한국철도에서 꾸준히 뛰었지만 올 시즌 소속팀을 찾지 못해 반년간 쉬었다. 김지훈 선수는 지난달 25일 경남의 테스트 선수 신분으로 합류하여 끝내 경남 합류에 성공하였다. 김지훈은 다부진 체격과 빠른 발, 날카로운 크로스가 장점으로 꼽힌다. 측면을 활용하는 경남 축구의 또 하나의 무기를 장착할 수 있는 좋은 영입으로 보여진다. 이래준 테스트. 작년 부산 아이파크와 계약 종료 후 인도네시아 마두라 유나이티드의 입단 테스트에 응한 이래준 선수. 하지만 마두라 유나이티드와 계약이 불발되며 한국으로 돌아와 새 팀을 찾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 정확히는 경남 FC 입단 테스트에 응시 중인 상황이라고 한다. 이래준 선수는 POHANG, 도치기 SC, 안산, 부산의 프로 경력이 있는 선수다. 이래준 선수의 좋은 소식을 기대하도록 하겠다. 티아고, 우루보 계약 연장 옵션 발동. 팀의 주장이자 에이스를 대전으로 떠나보낸 경남이지만 티아고를 지키는데 성공하였다. 티아고는 경남에서 연일 골폭풍을 몰아치며 많은 K리그 구단의 레이더망에 오른 선수였다. 경남은 티아고와 1+2 계약을 체결했는데 티아고를 지키기 위해 2년 연장 옵션을 조기 발동했다. 경남의 발빠른 대응으로 팀의 차기 에이스로 급부상한 티아고의 축구를 경남에서 계속 볼 수 있게 되었다. 시즌 종료 후 승격 여부에 따라 변동될 수 있지만 적어도 시즌 종료까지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다. 수원 삼성 신원호 오피셜. 어정환 임대 복귀. 어정환 선수가 김포FC에서 반년 임대 생활을 마치고 부산으로 복귀했다. 어정환은 개성고 시절 박진섭 감독의 지도를 받은 적이 있다. 어정환은 양 측면에서 모두 활약할 수 있는 장점을 가졌고 스피드와 드리블의 경쟁력이 있는 선수다. 어정환 선수는 집으로 돌아왔다. 팀 분위기에 빠르게 적응해서 보탬이 되겠다. 며 소감을 전했다.
라이언 에드워즈 재계약 루머. 경질된 페레즈 감독의 마지막 유산일까? 페레즈 감독이 라이언 에드워즈의 계약을 6개월간 추진하는 데 성공하고 팀을 떠났다. 비록 데뷔전은 가지지 못했지만 호주 국가대표 레벨까지 까본 에드워즈는 2년 동안 꾸준히 한국 축구 무대에 뛰어온 것과 올 시즌 계속해서 필드를 누비는 점에서 나쁘지는 않지만 열심히 뛰는 것 이외에 큰 특색은 없기에 구단도 고민이 많을 것이다. 박진섭 감독 후임 이후에는 중앙에서 우측 수비로 자리를 옮기며 꾸준히 출장하고 있는 상태다. 미첼 듀크 K리그 이적 루머. J2리그 파지아노 오카야마에서 뛰는 호주 현역 국대 미첼 듀크. 대전에서 허정무 이사장과 사진을 찍었던 윌리안의 에이전트는 다음날 자신의 인스타에서 One more라는 메시지와 함께 서울의 한 호텔을 태그하고 미첼 듀크의 스텝이 찍힌 사진을 올렸다. 미첼 듀크 건으로 K리그 어느 구단이 미팅을 가진 것은 확실해 보이는 가운데 용병 쿼터가 여유가 있고 공격수가 필요한 서울을 연고로 한 FC 서울이나 서울 이랜드가 아니냐는 관측, 지리상, 편의상으로 가까운 경기도 팀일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다. 예전에도 K리그 관련 루머가 있었던 미첼 듀크, 과연 미첼 듀크를 K리그에서 볼 수 있을까? 장석완 FA 선수. 장석완 선수가 말레이시아 케다 다룰 아만과 계약이 만료됐다. 2010 광저우 아시안게임 동메달리스트이기도 한 장석완 선수는 성남 1화와 성남 FC를 거친 몇 안 되는 현역 선수다. 2010년 성남에서 데뷔해 군복무를 제외하고 2016년까지 성남에서만 뛴 수비수 장석완 선수는 2017 일본의 파지아노, 오카야마를 거쳐 2019년부터 말레이시아 슈퍼리그에서 4시즌을 뛰었다. 아직 그의 거취가 확실하지 않은 가운데 계속해서 용병 생활을 할지 국내로 돌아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파워축구.